어, 현대대수학을 하기 전에 그 집합론하고 어, 집합론하고 정수론을 안 배운 사람들을 위해서 몇 가지 소개를 하고 하겠습니다. 정의. 어, 공집합이 아닌 집합 A가 있고 함수 F가 A cross A에서 A로 가는 함수이고, 아, 여기 있는 원소는 곱집합이니까 x, y 이렇게 됐죠. x는 A에 있는 원소, y는 A에 있는 원소. 그 다음에 z도 A에 있는 유일한 원소로 대응되는 함수 f, x, y를 z로 어, 이렇게 쓸 건데, 는 z, x, y라고 하는 것을 쌍으로 묶어서 A에 있는 유일한 원소로 대응시키는 이와 같은 함수 f를 우리는 이항연산이라고 한다. 이럴 때 f를 A 위의 이항연산이라고 한다. 이항연산, binary operation. 이때 이런 표현을 이제 이런 표현을 어떻게 쓸 거냐면 f의 x, y는 z를 어떻게 쓸 거냐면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x 곱하기 y는 z 혹은 x, y의 합성 x composite y는 z, 이와 같은 형태로 쓰고, 에, 이 연산 동그라미, 이 연산을 f 대신, 함수 f 대신 그 동그라미를 가지고 A 집합 A 위에서의 연산 이렇게 말을 한다. 이것을 집합 A 위의 연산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한다 이거죠. 그래서 A 위에서 연산이 정의되어 있다, defined, 정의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A cross A에서 두 개를 쌍으로 묶어서 반드시 A에 있는 원소, 닫혀 있는 거지. 닫혀 있는 원소, 뭐 예를 들면 이항연산 덧셈이라든지, 덧셈이라고 하는 것은 뭐 삼, 이를 쌍으로 묶어서 오로 이렇게 하나로 대응시키는 연산들을 전부 다 이항연산이라고 한다 이거죠. 이항연산 아시겠지? 당연히 닫혀 있는 거고, 이항연산. 그 다음에 동치관계, 집합론에서 나오는 건데, A가 공집합이 아닐 때 A의 어떤 관계, 그것이 동치관계다.
Equivalence, equivalence relation 나오나? Equivalence relation. 오케이. Equivalence relation. 어, 동치 관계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을 말하냐면 다음 세 가지를 만족할 때를 말한다. 첫째, 어, A에 있는 원소, 여기에 있는 A에 있는 원소 A와 A는 관계가 있어야 돼. 그게 무슨 소리냐고? 좀 이따 보여줄게. A와 B가 만약에 관계가 있다면 B와 A도 관계가 있어야 돼. A하고 B하고 관계 있으면 당연히 B하고 A 관계 있는 거 아니야? 좀 이따 보여줄게. A와 B가 관계가 있고 B와 C가 관계가 있으면 A와 C가 관계가 있어야 돼. 예를 들면 등호라고 하는 관계를 생각해 보면 A는 A와 같죠? A하고 B하고 같으면 B하고 A하고 같지? A하고 B하고 같고 B하고 C하고 같으니까 A하고 C는 같지. 그러니까 그 뭐 정수의 집합에서 이 등호라고 하는 연산을 줬다면, 정수의 집합에 이렇게 줬다면 이것은 이 동치 관계가 된다. 이 소리지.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 부분집합. A는 A의 부분집합이다. 성립하죠? 집합 A는 A의 부분집합이다. 성립해. 그 다음에 A가 B의 부분집합이면 A가 B의 부분집합이면 B는 A의 부분집합이다. 성립하지 않지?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어. 근데 A와 B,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C의 부분집합이면 A는 C의 부분집합이다. 성립하지? 성립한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 이런 관계는 두 번째 성질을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동치 관계라고 할 수 없다. 이것을 반사율이라고 해요. Reflexive law. 이것은 대칭률이라고 하고, 대칭율 symmetry law. 그 다음에 이것을 추이율이다. 추이율. Transitive law. Transitivity. 추이율. 이 세 가지를 만족해야 할 때 우리는 그 집합의 동치 관계다. 이렇게 말을 하고, 그 다음에 A와 B가 관계가 있다면, A하고 B하고 관계가 있다면 우리는 이라면 A와 B는 동치다 이렇게 말하지. A와 B는 서로 동치다 이렇게 말을 할 거고, A와 서로 소인, 뭔 소리야? A와 동치인 어떤 집합이 있을 때, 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숫자와 뭐 정수의 집합에서 그 뭐 영과 동치가 되는, 영과 다 동치인 것들, 뭐 삼도 있고 육도 있고 구도 있다 이랬을 때, 에, 이것을, 이거 하나를 통틀어서 동치류라고 한다. A를 포함하는 동치류라고. A와 동치인 모든 원소의 집합을 A의, A를 포함하는 동치류, equivalence class라고 한다. 보통은 이게 이제 이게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인 수들이거든. 그럼 이때는 이거를 동치류 영 바라고 이제 뒤에 가서 할 거야. 정서론에서는 분명히 했을 거고. 그러니 또 예, 이야기를 할게요. 동치류, 동치류 A와 관계가 있는 모든 원소의 집합을 예, A를 포함하는 동치류라고 한다. 이 소리야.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이 동치 관계에 대해서 정리 하나를 소개할 건데, 어, 자명해서 증명은 빼겠어요. 정리. 집합 A의 어떤 이런 연, 그 관계가 있어서 이것이 동치 관계, equivalence relation, 동치 관계고 A의 동치류, equivalence class, 류를 A bar로 쓸 거야. 이때 다음 세 가지가 성립한다. 첫째, A하고 B하고 관계가 있으면 당연히 A의 동치류와 B의 동치류는 같은 것이다. 두 번째, A의 동치류와 B와 같으면 뭐 있어요? B, 이거 동치류야. B는 여기에 속하고 그 다음에 A는 저쪽에 속하겠지. A는 여기에 속한다. 세 번째, 임의의 원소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에 대해서 A와 이것은 공집합이거나 혹은 그 A bar와 B bar는 같은 것이다. 두 개의 동치류는 어떤 집합에 속하는 동치, 어, 동치 관계가 주어져 있을 때 동치류 두 개를 놓고 보면 그 두 개의 동치류에는 공통 부분이 없어야 돼. 아니면 두 개가 똑같은 거야. 이게 둘 중에 하나만 성립한다라는 거야. 둘 중에 하나만 성립한다. 이따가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정의, definition. A와 B가 mod N에서 합동이다. 이 소리는 A 마이너스 B가 N이 A 마이너스 B의 약수다. N은 A 마이너스 B의 약수다. 이 소리고, 이것은 A 마이너스 B는 N의 배수 삼 제트 그러면 뭐 영, 삼, 육, 구 이런 식으로 삼의 배수의 집합. A 마이너스 B는 삼의 배수의 집합에 N, N의 배수의 집합에 속해 있다. 어, 그래서 이걸 합동이라고 해요. A와 B는 합동이다. 그래서 어떻게 부르냐면 A와 B는 모두를 법이라고 그래. 법 N에서, N에서 합동이다. Congruent. 이렇게 부른다. 음, 방금 전에 한 이야기하고 요거하고 합쳐서 여기를 삼으로 놓으면 삼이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상 일과 사는 모두 삼에서 합동이야. 왜냐면 일 빼기 사를 하면 삼으로 나눌 수 있잖아. 사 빼기 일을 해도 마찬가지고. 또 일 빼기 사를 하면 마이너스 삼인데 마이너스 삼은 삼 제트에 들어. 삼의 배수의 집합, 음수도 들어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구도 다 여기에 속해 있기 때문에 요 소리가 성립한다. 그러니까 어, 이것도 뭐하고도 합동이냐면 칠도 합동이야. 칠. 일 마이너스 칠도 삼으로 나누, 삼은 일 마이너스 칠을 나누잖아. 그지? 삼 나누기 마이너스 육이니까 나눈다. 그래서 일, 사, 칠 이런 것들은 전부 합동이다. 이것의 특징이 뭐야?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인 수들, 십 이런 수들. 그 다음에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인 수들의 집합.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Z, 정수의 집합은 영 바, 일 바, 이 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인 수들은 전부 여기서 합동이야. 합동인 수들. 아까 일, 사 봤죠? 여기 일, 사가 여기에 속해 있는 거지. 여기 삼, 육, 구들이 속해 있는 거고, 여기는 이, 오, 팔 이런 수들이 속해 있는 거. 나무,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이인 수들의 집합. 아까 그랬죠? 이것이 이거와 이것이 이거거나 혹은 둘, 아, 이게 뭐야? 공집합이거나 혹은 두 개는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공통 부분이 없고 이 동치류 두 개에도 공통 부분은 없어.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 세 개를 더하면 이 전체 집합이 나와. 따라서 이것은 분할을 이루는 거지. Z의 분할은 영 바, 일 바, 이 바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 있다. 정수의 집합을 요런 잉여류, 요런 잉여류 이렇게 세 개로 분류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definition e의 x를 그 맥그로린의 급수로 전개를 하면 일 플러스 x 이 계승분의 x제곱 삼 계승분의 x 삼승 사 계승분의 x 사승 이렇게 가. 맥그로린의 급수 알죠? 이엑스를 어, 저렇게 급수로 만들 수가 있는데 이때 어, 이때 e의 ix를 생각하자. x 대신에 ix를 대입한 거야. 그럼 일 ix i제곱 x제곱이니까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계승분의 x제곱, 여기는 i 삼승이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삼 계승분의 x 삼승 i 플러스 i 사승 x 사승이니까 사 계승분의 x 사승 마이너스겠지? 이렇게 나간다. 이것을 i가 없는 거 일 마이너스 이 계승분의 x제곱 플러스 사 계승분의 x 네제곱 마이너스겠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i로 묶고 i가 있는 것들 x 마이너스 삼 계승분의 x 삼승 플러스 오 계승분의 x 오승 마이너스겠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그 코사인 x 플러스 i 사인 x, 코사인 x를 맥그로린의 급수로 전개하면 이렇게 되고 사인 x를 맥그로린의 급수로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 이건 아시죠? 그래서 e의 ix를 앞으로 코사인 x 플러스 i 사인 x, e의 i 세타는 e의 i 세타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올 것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에, 어떤 걸 먼저 해야지? 이걸 먼저 해야지. 복소수의 극형식.
Z가 x 플러스 yi라고 하고 z의 절대값을 r이라 해봐. Z의 절대값 어떻게 쓰지? Z의 절대값 r, 이것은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죠. 이것을 어떻게 보냐면 r로 묶어. 그러면 r, r이 요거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분의 a x x 플러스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분의 y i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건 r은 z의 복소수고 이것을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렇게 볼 수 있어. 이걸 세타라고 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여기를 x로 놓고 y로 놓으면 얘는 뭐예요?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r은 항상 영보다 큰 거예요. 어, 복소수 a 플러스 a, 여기서 이제 x, y는 무조건 실수가 돼야 돼요. 복소수를 복소수의 그거의 절대값으로 묶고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 여기가 반드시 플러스가 돼요. 이렇게 이런 형태를 우리는 복소수 z의 극형식이라고 한다. 복소수 z의 극형식이라고 한다. 아, 극형식의 에, 곱셈 나눗셈을 어떻게 하는지 곱셈만 살짝 소개를 하고 어, 혹시 잘 모르시면 한번 찾아보시고, 어, 예를 들어서 복소수 제트 원이 이렇게 되어 있다. 제트 원이 알 원의 코사인 세타 원 플러스 i 사인 세타 원이고 제트 투가 알 투의 코사인 세타 투 플러스 i 사인 세타 투라고 하자. 이때 곱셈을 해보고 싶은 거야. 제트 원 곱하기 제트 투. 그러면 알 원 곱하기 알 투에 요거 곱하기 이거를 해야 돼. 뭐요? 코사인 세타 원, 코사인 세타 투, 요거 곱하기 요거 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원, 사인 세타 투. 그 다음에 i가 있는 걸로 묶어. 그러면 사인 세타 원, 사인 세타 원, 코사인 세타 투 플러스 사인 세타 투, 사인, 코사인 세타 원, 코사인 세타 일, 사인 세타 이 이렇게 돼. 이렇게 돼. 그럼 결국 뭐요? 알원, 알투의 이게 뭡니까? 이게 코사인 세타 일 플러스 세타 이고 덧셈 정리에 의해서 i 사인 세타 일 플러스 세타 이요. 이렇게. 어, 복소수의 극형식을 곱한다고 하는 것은 절대값끼리 곱해서, 물론 당연히 알원, 알투 다 양수지. 그리고 편각, 이걸 편각이라고 하는데 세타 일, 이, argument, 편각, 이것은 더하기만 하면 돼요. 편각을 더하면 된다. 어? 더하면 된다. 알겠죠? 나눗셈은 여기가 빼기고 여기 절대값을 나누면 돼. 제트 투분의 제트 원을 하면 알투분의 알원이고 편각은 세타 일 마이너스 세타 이가 된다. 여기도. 어, 그렇다면 이거를 지워버리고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죠. 편각은 더한다 그랬지? 그럼 z제곱이 뭐예요? z제곱. 이거, 이거 절대값끼리 곱해야 되니까 이거지. 그 다음에 여기가 코사인 세타 플러스 또 세타니까 코사인 이 세타, 원래는 이렇게 써요. z제곱이면 이거 제곱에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의 제곱인데 결국은 아까 곱셈에서는 편각끼리 더하라 했잖아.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절대값끼리 곱하고 편각은 더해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세타 더하기 세타니까 코사인 이 세타 플러스 i 사인 이 세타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런 정리를 생각할 수 있어요. 드무아브르, 드무아, 드무아브르, 드무아브르, 드무아브르의 정리인데 어떻게 하냐면 Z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Z가 R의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이면 Z의 n승, n은 정수이면 돼. R의 n승의 코사인 n세타 플러스 I 사인 n세타로 어, 계산을 하면 된다. 자연스럽게 에, 증명 비슷한 것이 됐지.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써요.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의 n승은 이제 요게 됐는데 어, 이게 사실은 뭐예요? 이의 i 세타죠. 이의 i 세타의 n승은 이의 in 세타, 요것도 성립하는 거지.
이것도 성립한 것이다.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이때 이 극형식을 이용해서 그 복소수에서의 방정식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것이 뒤에 가서 어떻게 쓰는지를 보시자. 제트 삼승이 일이다. 이것을 풀어라. 이것을 극형식을 이용해서 풀 거야. 그래서 z를 r 극형식으로 마-, 만들면 z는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로 놓고 일을 극형식으로 바꾸면, 예를 들어서 아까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i 사인 세타는 이것은 극형식이 아니야. 극형식이 되려면 편각이 같아야 되고 여기가 플러스가 돼야 돼요. 따라서 이때는 극형식으로 바꾸라 그러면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플러스 i 사인 마이너스 세타라고 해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일을 극형식으로 바꾸면 여기가 일의 일이라고 하는 복소수의 절대값, 이 일의 절대값이 일이니까 일의 코사인 몇 도? 코사인 영 도 플러스 i 사인 영 도 이렇게 볼 수 있지. 일을 극형식으로 만들면 코사인 영 플러스 i 사인 영이다. 따라서 z 삼승이면 z 삼승 equal 일은 어떻게 바뀌냐면 r 삼승에 코사인, 여기가 삼승이면 삼 세타가 되고 i 사인 삼 세타가 되지. 이것이 일, 코사인 영. 근데 이때는 영을 뭐라고 하냐면 영도 되지만 이 파이도 되고 사 파이도 되기 때문에 이엔 파이 플러스 i 사인 이엔 파이라고 해야 돼. 이때 n은 정수야. 영, 일, 이 이렇게 가는 정수. 아, 그러면 r 삼승이 뭐가 돼야 돼? r은 영보다 커야 되고, r은 영보다 커야 되고 r 삼승이 일이요. 그러니까 r은 일이지요. r은 일이고 삼 세트가 뭐가 돼야 돼? 삼 세트가 이엔 파이가 돼야 돼. 이엔 파이. 자, 이때 세타가 영이, n이 영이면 n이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 n이 삼일 때는 이거하고 똑같아져. 세 개만 하면 된다고. 제트 삼승 equal 일의 근은 세 개. n이 영이면 세타가 영이 돼서 이때 z는 바로 뭐냐면 r이 일이고 세타가 영이니까 일이야. 일. 그 다음에 n이 일이면 세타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고 이때 z는 뭐지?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 플러스 i 사인 삼분의 이 파이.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게 이분의 루트 삼이기 때문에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돼. 이것을 우리가 뒤에서는 크사이 원이라고 할 거야. 크사이 원. 세타가, 아, n이 이면 세타는 삼분의 사 파이가 되죠. 그럼 이때는 z가 코사인 삼분의 사 파이 플러스 i 사인 삼분의 사 파이가 되고, 이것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돼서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돼. 이것을 나중에 크사이 투라고 할 거다. 따라서 제트 삼승 equal 일의 세 근은 일, 크사이 원, 크사이 투. 실제로 요거 세제곱 해봐. 일이 나와. 요거 세제곱 해봐. 일이 나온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그러니까 이게 제트 삼승 equal 일이지만 제트 육승 equal 일이면은 n 대신에 영, 일, 이, 삼, 사, 오까지 해야 돼. 육이면 전리 넘어가. 그러면 이때는 뭐가 되면 일, 크사이 원, 투, 쓰리, 파이브까지 나오는 거지. 이 근 세 개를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복소수 일은 이렇게 되어 있어. 여기에요. 일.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이고 여기에요. 여기 백이십 도. 이게 편각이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이 파이. 요게 크사이 원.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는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여기가 이게 삼분의 사 파이가 되고 여기가 크사이 투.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해서 이 세 개가 백이십 도의 각을 이루면서 이렇게 돼서 나중에 이 세 개가 그룹을 이룬다. 이런 말을 우리가 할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제트 삼승이 뭐 삼인 삼, 사, 오, 육에 따라서 여기에 값들이 전부 뭐 바뀌는 거지. 응? 여섯 개면 뭘로 바꿔야 되겠어? 여섯 개면 육십 도씩 바꿔야 돼. 그럼 일 있지. 육십 도. 그럼 여기가 크사이 원, 그다음 백이십 도 여기 있죠. 그러니까 요 사, 사이에 하나씩 더 있는 거야. 여기에 이렇게 있어서 크사이 투 여기가 있어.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가면 여기가 크사이 삼이야. 여기 크사이 삼 혹은 크사이 삼승이라고 해도 돼. 이거는 크사이 사, 크사이 사승이라고 해도 되고, 여기 또 있죠. 여기가 크사이 오, 이렇게 해서 육십 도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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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섯 개의 해를 갖게 된다. 그것을 나중에 이제 유 식스 이렇게 쓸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